오늘의 생존일기 쓰겠습니다. 내가 무슨 어제 커피 땅콩 여기 있는 거 한 20알 정도 그밖에 안 먹었어요. 근데 뭐지? 내가 라면 먹고 컵라면에다 라면 먹고 한 10, 한 3을 집어넣었더니 120이었어요. 그래서 귤 하나 먹고 커피 땅콩 먹고 아무것도 안 집어넣고 잤어요. 120이었기 때문에. 아, 커피 땅콩이 좀 높지? 근데 별 생각 없이 300이라니 미친 거 아니야? 뭐가 그게? 커피 땅콩이 그렇게 센가? 120이었어갖고 어? 오늘 인슐린 펌프 갈아야 되네. 아, 지금 뭐야? 그래야겠네. 꺼내놔야겠네. 꺼내놓고 어디 갔어? 저거. 이게 냉장고에서 이거 노보래피드 냉장고에서 한 20분 꺼내놔야 돼요. 냉장고 안에서 한 20분 정도. 이게 차갑기 때문에. 왜냐면 몸속에 요 들어가면 너무 차가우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이게 온도가 비슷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너무 차가우면 이렇게 손으로 약간 이렇게 좀 해줍니다. 이거 넣어놔야지. 한 20분 그래야겠네. 요즘 아니 그리고 뭐라 그럴까? 세게 뭐 많이 먹었더니, 세게 뭐 많이 먹었더니 아니 그렇게 배고프지가 않고 별로 그렇게 먹고 싶지 않았어요. 근데 어제 귤 하나 있는 거는 진짜 에러였어. 귤 하나밖에 없었어요. 사실 어제 사고 싶었는데 안 샀어요. 땅콩 버터와 아이비 먹으면 한 150에서 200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7을 넣고 있어요. 7. 7 넣고 그러면 이제 얼마? 그럼 뭐 한 100 한 2, 30을 유지할 수 있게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 진짜.
아, 나 그리고 어제 한복 갖다 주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갖고 어제 갔다 와가지고 다 싸놨는데 신발을 안 싸놓은 거예요. 신발. 신발 싸놔야지. 그래갖고 어제 내가 아 그러면 한복을 입고 청계천을 가볼까 그렇게 생각하다가 우리 딸 엄마 추운데 거기를 왜 가? 안 갔어요. 그 청계천 거기 청계천에 그 불빛으로 이게 여러 가지 뭐 나룻배 뭐 하여튼 여러 가지 그 형상이 있는데 그게 몇 년 전에 거기 가봤더니 아주 괜찮더라고요. 아주 이쁘고 한참 구경을 했어요. 그래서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때 추울 때만 하나? 거기가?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저 고향이 또 그 내가 그 뭐야 어디야? 그 청계천 거기 북계공사하기 전부터 살았었거든요. 거기를. 고속도로 생기기 고가도로. 지금은 다 없어졌을 걸 아마 없어졌을 거예요. 거기 그 어떤 거기 아파트에 내가 거기 들어갔었거든요. 아파트 3층에 있었거든요, 우리가. 그러니까 중학교 때부터 아파트 살았어. 참. 그 동묘 있는데 그 아파트들이 아직도 있나 모르겠네. 그때 보니까 위에는 헐고 아래층만 있는 것 같던데 거기가 7층까지예요. 아파트가 7층인데 3일 아파트. 근데 엘베가 없어 옛날 거라. 3일 아파트 7층을 걸어가야 돼. 그래서 1층, 2층은 상가예요. 거기가 그 아파트가. 그러니까 3층부터 이렇게 그 아파트 주거시설인데 3층이 가장 좋은 아파트 층수예요. 그래갖고 3층에 그 맨날 1층에 살아. 이봐 이제 그리고 살짝 중단을 시켜. 정지시켰다가 이따가 이제 저 인슐린 달 때 그때 하면 돼요. 뭐 얘기하다 그렇게 됐지? 뭐 하여튼 아, 청계천 거기 간다고. 거기 이제 고향 같은 게 아니라 고향이에요. 그 지금 동묘 있는데 거기가 내 고향이에요. 아유, 아유, 아니 뭐 이 커피 짱공이 하여튼 엄청 세네. 일부러 거의 한 내가 조금 잡아가지고 손바닥에 놓고 좀 쉬어봤어요. 몇 개인가. 한 22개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여기 닭공기에다 넣고 그 다음에 귤도 하나 가져가고 그거밖에 안 먹었어요. 전부 그 전에 지금 300 몇십 전에 120이었어요. 120. 그래서 자다 보면 좀 더 떨어질지도 모르겠다 생각해서 했는데 아니 300 몇이나 되다니. 하여튼 뭐 그렇다는 얘기예요. 시원하다. 시원해. 이제 인신이 갈 때가 됐고 가만있어. 오늘 도시락은 뭘 가지고 갈까나. 밥 하나 꺼내. 밥을 일단 하나 꺼내고. 아, 이게 하여튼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형체를 알 수가 없어. 그래갖고 어떻게 열어보자. 육개장이다. 육개장. 육개장이라는. 그래서 이거 좀 내놨다가 눕혔다가 한 반 정도만 가져가서 오늘은 육개장하고 밥하고만 사실 안 먹어야 돼. 어제 안 먹었으니까 한번 오늘 체중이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laughs> 어제 하루만 안 먹어도 되겠어. 하루를 뒤지게 먹었는데. 그게 디오디안가? 근데 아니 너무 맛있으니까 아주 하여튼 그렇다는 거예요. 맛있다는 거예요. 많이 먹어서. 한복을 오늘 출근할 때 갖다 줘야겠네. 아, 어제 퇴근할 때 갖다 줘야 되는데 어제 생각이 <laughs> 많았어요. 퇴근할 때. 아, 갖다 주기 아깝다. 한복 입고 뭐 그 청계천이라도 갔다 올까? 그 생각을 했었어요, 내가. 근데 그럼 춥잖아. 밤이잖아. 낮이 아니고. 또 그래서 그럼 거기다가 뭐 또 뭐 걸쳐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러면 입으나 마나지. 한복을 걸쳐야 되니까. 그래서 생각이 좀 있었어요. 생각이 좀 있어가지고 오늘 갖다 줄 거야. 그래서 신발이 있어. 신발 어제 한복을 다 넣어놨는데 신발만 안 넣더라고. 이거를 다 이렇게 현관 앞에다가, 아, 오늘도 좀 추운가? 현관이 약간 쌀쌀해졌는데, 저기 뭐야, 현관 앞에다 놔야 안 잊어버리고 가져가. 그렇지 않으면 잊어버려요. 그래서 현관 앞에다 놓는 거야. 밥이랑 잠깐만. 귤이 하나 먹고 땅콩만 먹었는데 300이야. 그러면 뭐 작년처럼 뭘 먹으라는 거야 도대체? 응? 귤 하나 먹고 그랬는데, 응? 한 방울도 없이 다 빨아먹습니다. 먹는 거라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 영양제도 없어. 뭐 눈 좋아지라고. 눈 좋아지라고 그런 거 먹는다고 좋아지겠나? 사실 뭐 좋아지겠지. 뭐 없답니다. 뭐 먹는 게. 아니 뭐 하나 있어. 근데 이거를 하려면 뭐지? 이런 영양 이런 거. 어디 갔어? 저거지. 이런 것도 있어요. 멀티비타민 미네랄. 근데 이게 너무 큰 거야. 일동작 미쳤어. 어? 알이 얼마나, 어? 이거 아닌데? 이거 맞나 보다. 이게 너무 커가지고 안 넘어가. 아니 넘어가야 되는데 목구멍에서 안 넘어가 나는 이게. 멀티비타민.
아, 이게 너무 작아갖고 휴대폰을 찍어서 꼼꼼한 데다 이렇게 해놨어. 이거 한번 넣다가 모가지 넣다가 내가 아주 되게 힘들 뻔했어. 그래서 이거를 칼로 한번 잘라보자. 어디. 이거를 어디다 놓고 자르나. 가만히 놓고. 너무 이게 세서 아! 잘라진다. 잘랐어요. 반으로. 칼로 반 잘랐어요. 이렇게 잘라서 먹어야겠다. 먹어보겠습니다. 뭐 먹는 게 없기 때문에 먹는 게 없는 건 아니네. 내가 저 뭐야 폴리코사놀 먹고 홍삼 먹고 그럼 됐지 뭘 더해. 이거 먹다가 목에 걸려서 그때 아주 큰일 날 뻔했었어요. 아, 요게 약간 그 옛날에 원기소라고 있었어요. 원기소. 원기소 냄새가 살짝 난다. 아, 이거 칼로 잘라서 아직도 이게 약간 사진을 한번 찍어서 영양 성분이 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아! 나 여기 팔찌가 이게 끊어졌었어요. 팔찌가 끊어져서 어제 금은방에 갔어요. 금은방에. 그거 붙여달라고. 팔찌 붙여달라고 금은방에 간 김에 아, 귀걸이가 내가 하나가 잊어버려가지고 내가 하나만 차고 다녔는데 그래서 금값이 100만 4천 원이야. 100만 4천 원. 어휴. 그래갖고 100만 4천 원이라 내 이 귀걸이가 얼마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70만 원이야. 이 하나가 70만 원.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나. 그래서 이게 보면 참 내가 어제 우리 딸이랑 얘기하면서 엄청 웃겨가지고 웃겨가지고 요거 요 반지, 요 반지, 요 반지가 내가 우리 딸이 그 20살 되는 날 내가 이 반지를 사줬어요. 이 반지를. 그리고 또 그 다음 해인지 언제인지 모르지만 또 내가 그 금귀걸이를 사줬어요. 금귀걸이. 근데 요 반지는 지가 그 20살 때 내가 20살 기념으로 사준 건데 우리 딸 자기가 결혼하면서 결혼 반지 있으니까 이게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한테 도로 줬어요. 이 반지를. 그래서 어 그래? 근데 내가 이제 귀걸이를 잊어버려 갖고 이제 이 귀걸이를 어떻게 했더니 우리 딸이 내가 사준 그 귀걸이를 보태서 쓰라고 날 돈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우리 딸을 사줬는데 그냥 맡겨놓은 거였네. <laughs> 그래갖고 우리 딸이 그리고 그걸 줬길래 그걸 어제 금방에 가져갔어요. 그 귀걸이 요거 조그만 거. 그걸 가져갔는데 거기에 뭐 큐빅도 박히고 그랬는데 그 귀걸이가 20만 원을 쳐주는 거예요. 그 조그만 귀걸이를. 아니 금값이 비싸기는 엄청 비싸네. 그 20만 원 쳐주고 내 거 귀걸이는 70만 원이니까 50만 원만 더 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귀걸이를 맞췄어요. 근데 요즘 그런 귀걸이가 없어서 링으로 동그랗게 된 거 있는데 내 거는 링이라기보다 약간 링이 아니야. 어떻게 말할 수가 없어. 약간 링인데 링 같지 않은. 근데 나중에 가져 보여주게. 왜 링 같지 않는지. 링인데 링 같지, 그 링 같은 건 많이 나오는데 내 거 같은 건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만들려면 짧아야 한 달이고 두 달이 걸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라고 줬어요. 그래서 그거를. 왜냐면 우리 내 생일 기념으로 우리 아들 딸들이 나한테 돈을 줬잖아요. 그 돈으로 귀걸이 하려고. 귀걸이 하려고 줬어요. 그러니까 귀걸이를 맨날 하나만 하고 다니니까 어차피 하나를 해야 되는데, 예. 그래서 이게 공짜돈 생겼을 때 하자. 그래서 70만 원인데 20만 원 우리 딸내미 그 귀걸이 준 거, 그거 20만 원 쳐주더라고. 그래갖고 나는 사실 이 반지 이게 원래 내가 이런 할머니 같은 반지 진짜 이거 좋아하지 않아, 이런 거. 근데 이거를 그 홈쇼핑에서 60개월 무이자로 이제 이게 그 168만 원인가 이렇게 주고 샀어요.
60개월 무이자로. 근데 금이 그때 오른다고 뭐 그렇게 말했을 때 뜨니까 요거를 금 투자용으로 산 거예요. 내가 투자용으로 샀는데 이게 새 돈이에요. 새 돈인데 샀는데 170만 원이 안 줬어. 그러니까 얼마야? 한 55만 원 돈 된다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100만 원이잖아. 그래서 어제 그래? 그럼 난 원래 생각 이걸 팔아서 나는 반지집을 이쁜 걸로 하고 뭐 14나 18K로 이쁜 걸로 하고 금 너무 번쩍번쩍거리는 거는 너무 촌스러우니까 18K나 뭐 이런 걸로 하려고 갔더니 거기서 금이 앞으로 좀 더 오를지도 모르니까 18K나 그런 걸로 하려면 야 시세가 많이 떨어지니까 갖고 있다가 조금 있다 하라고 거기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요게 아주 근데 아직 60개월인데 한 30개월 정도밖에 못 봤어요. 아직 30개월이 남아있어. 60개월 무이자. 근데 거기서 뭐 여러 가지 나왔었어요. 목걸이도 있고 뭐 팔찌도 있는데 난 목걸이도 이게 있고 팔찌도 있기 때문에 반지밖에 살 게 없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걸 사는, 이거 새 돈을 사는 거예요. 근데 이거 낄 때마다 너무 촌스러워. 근데 안 끼고 다니면 또 그렇잖아. 비싼 거를. 그래서 바꾸려고 했더니 그렇다는 거야. 내가 무슨 수술을 하는 거야. 행설수설하고 있네. 하여튼 금집을 갔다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맞췄다는 거야. 70만 원에. 근데 결론은 내가 우리 딸 20살 때 준 이 반지. <laughs> 귀걸이도 생일날 내가 우리 딸한테 해준 건데, 내가 해줬다고는 말했지만 돈은 내가 다 가져왔어요, 지금. 맡겨만 놓은 거야. 우리 딸한테. 나, 짜짜. 우리 딸이 그러더라고. 엄마가 나한테 맡겨만 놓은 거지. <laughs> 어쨌든 내가 다 가졌답니다. 그래갖고. 그래서 어제 금방에 갖다 줬어요. 그 20만 원이라고 하고, 50만 원만 더 내면 된대. 50만 원 또 우리 아들, 딸들 생일날 금일봉을 줬기 때문에 그걸로. 아, 진짜. 하여튼 결론은 그렇다는 거예요.
내가 저거 못 먹다가 어떻게 먹나 했더니 저거 칼로 잘라서 먹으면 되는데 그걸 여태 안 먹었어요. 그래서 먹을 참이에요. 어떻게 칼로 잘라서. 아이, 날씨가 오늘 추운가? 아니, 한번 나가보죠. 추운가? 현관문 여니까 약간 춥던데 한번 나가봅시다. 추운지 안 추운지 한번 나가봅시다. 추운지 안 추운지. 여기 문이 좀 열렸다. 아이씨, 열렸답니다. 약간 쌀쌀한 바람이 들어온다. 쌀쌀한 바람이 어디? 해는 잘 떴습니다. 해는 잘 뜨고. 아, 차차차차차차차. 아, 그렇게 춥지 않네요. 날씨 그렇게 춥지 않다는. 동쪽에서 해가 떠오릅니다. 그렇게 춥지 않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날씨가. 약간 선선하긴 하는데 문을 살짝 저렇게 저 베란다 문을 좀 살짝 여는 것도 좋아. 왜냐면 약간 찬 공기도 좀 들어와야 돼. 집안에 너무 너무 그 뭐라 그럴까. 하여튼 그래야 된다는 겁니다. 개떡 같은 얘기지만. 아우, 이거 육개장을 육개장 해야죠. 반은 아니고 3분의 1만 가져가야 되겠어. 3분의 1만. 이건 좀 더 말려야지. 말려서 넣어놔야 돼요. 귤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귤 하나. 아이 진짜. 어쨌든 그렇다는 거지. 뭐야, 이씨. 뭔 일이냐? 뭔 일이냐? 아, 이게 꺼져 있어. 아니, 켜져 있었네? 아, 아주. 뭐야, 이거는 또. 희한한 일이네.
모르시겠지만 오래전부터 그댈
살아있어. 커피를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커피 마시고 어쨌든 오늘의 생존일기 귀걸이를 맞췄다는. 귀걸이를 언제부터 한쪽만 차고 다녔었는데.